등을 판매 등을 금지한다라고 되어 있죠. 총리령으로 정하는 질병에 걸렸거나 걸렸을 염려가 있는 동물의 동물이나 그 질병에 걸려 죽은 동물의 고기, 뼈, 젖, 장기 또는 혈액은요, 식품으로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채취, 수입, 가공, 사용, 조리, 그 다음에 소분, 운반, 진열을 금지를 합니다. 자, 그럼 그런 질병은 어디 나와 있느냐? 시행규칙 제사 조에 나와 있어요. 식품위생법 시행규칙 제사 조에 보면은요, 어떤 경우냐면요. 우선 축산물위생관리법 시행규칙 별표 삼에 있는 제일 호 다목에 따라 도축이 금지된 가축전염병은 다 사용이 금지되어 있고요. 그 밑에 있는 애가 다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어떤 경우가 금지되냐면요. 리스테리아, 살모넬라, 파스튜렐라병, 선모충증인 경우는 또 판매, 소분, 저장, 이런 운반, 이런 것들을 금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요거와 관련된 거 이렇게 뒤 밑에 있는 다목도 한번 확인하셔가지고요. 어, 이렇게 어떤 질병들이 금지되는지 확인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기에서 보면은 파스튜렐라병, 무구조충, 아프리카 돼지열병, 브루셀라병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 진열할 수 있는 질병은 뭐냐면요, 무구조충이요. 선모충증은 금지되어 있잖아요. 근데 무구조충은 없어요. 자, 그래서 진열할 수 있는 질병은 이 번에 있는 무구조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종, 그 다목 보세요. 종류가 되게 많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되게 어려운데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무구조충 같은 이런 경우에는 어, 해당 사항이 없어요. 자, 그래서 육 번의 답 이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칠 번. 다음 곰팡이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찾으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이제 문제 읽을 때 또 주의 있게 읽으셔야죠. 옳지 않은 것. 자, 가 생육 최적 온도와 피에이치 범위는요, 효모와 비슷하나 곰팡이가 대사활성이 높다. 자, 생육 최적 온도하고 피에이치는요, 뭐 효모하고 곰팡이가 어때요? 좀 비슷한 편이었죠. 근데 대사활성은 누가 더 높으냐? 효모가요. 그래서 우리 보면은 대사활성이 곰팡이보다는 효모가, 효모보다는 세균이 대사활성도 높았죠. 그러면 이게 두 가지가 이게 있어요. 대사활성하고요, 증식속도하고요. 곰팡이보다는 효모가, 효모보다는 세균이 대사활성도 높고 증식속도도 빨랐죠.
그 다음에 나 아스퍼길러스 소자에는요, 단백질 분해력이 강해서 간장, 된장 제조에 사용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푸사리움 스포로 어, 트리초이데스 같은 경우에는요, 식중독성 무백혈구증을 일으키는 곰팡이입니다. 그 다음에 리조푸스는 털 곰팡이 또는 빵 곰팡이라고도 한다. 그럼 리조푸스는요, 일명 빵 곰팡이라고 얘기를 해요. 빵에서 잘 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생긴 모양을 가지고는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거미줄 곰팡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거미줄처럼 생겨서. 그래서 우리가 보통 털 곰팡이라고 부르는 건 뮤코였습니다. 자, 그래서 칠 번에 옳지 않은 거 가라에서요, 답은 일 번이 됐죠. 자, 그래서 칠 번의 답 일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팔 번. 포도주 양조나 전분 제조 시 살균 효과와 건, 살균 효과와 건조 과일 등의 갈변 방지 효과가 있지만